뭐야, 우리 왼쪽, 왼쪽, 왼쪽.
아, 제발.
눈성이 사람.
한 대, 한 대.
슈크레님 살려주세요. 뒤에.
네, 오케이.
붙는다.
한 명, 한 명, 한 명 뛰어요.
하나 기절, 둘 기절, 둘 컷, 둘 컷, 다 컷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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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다 컷. 살려봐. 살리고 가야 돼. 살리고 가야 돼. 저쪽 일단 클리어거든?
확인.
아,
오른쪽 연막 핀다.
오른쪽 일단 확인.
일단 오른쪽 무시하고 왼쪽으로 갑시다. 우리 차 타고. 차 타봐요. 다.
알겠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
빨리, 빨리, 이거 근처 오고 하나, 둘, 동시에 타야 돼요.
Go go. 아, 난 탔어, 벌써. 가자, 가자.
출발, 출발, 가세요.
Go.
하나, 둘, 셋, 출발.
가운데만 각이 안 나오면 돼요, 우리는. 저기 가운데만.
어디 먹을 거예요, 이거?
이 앞에 능선.
있는데?
능선이요? 능선 안 걸쳐요.
알아.
안 걸쳐요, 안 걸쳐.
아니, 근데 서클도 같이 와야 되잖아.
사람도 있었는데?
얘네 잠가버리게.
예.
뒤에.
우리 뒷각 나오면 돼?
깡 나오네.
뺄게. 내가, 나 혼자 뺄게. 나 혼자 뺄게. 자리 잡아봐.
예?
아, 그거 빼면
갑자기?
아, 맞네.
우리가 맞잖아요.
일로와. <laughs> 봐요, 봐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그거 빼면 우리가 맞잖아요.
타, 타, 타. 타, 가자, 가자. 서클 가자. 서클
제 앞에, 제 앞에!
쟤네 쪽이네, 지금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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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오케이.
아, 뒷각 나온다. 아, 뒷각.
타, 버려, 버려, 버려.
아,
타, 타, 타. 아, 나 서클이 이쪽인 줄 알았어. 나 폭탄 7개 했거든?
하나 정면.
뭐야, 뒤 또 있나 본데?
하나 40방향.
뒤 또 있나?
핑.
하나 뛴다.
확인, 확인.
나 뒤져요. 뒷각 있는 것 같아요, 근데 폭.
뒤에도 봐야 돼, 뒤에. 뒤에도 봐야 돼.
뒤에, 뒤 봐야 돼, 뒤에 먼저. 뒤에 아까 있어요.
뒤에 뛴다.
뒤, 뒤, 뒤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뒤에 뛴다, 하나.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 한 마리.
하나 개피.
나이스, 기절, 기절.
기절, 기절, 바로 컷, 바로 컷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아우, 사운드, 사운드, 연막 쪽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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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컷.
에? 연막 쪽 있는데?
컷, 컷, 컷. 그, 바로 사망 떴어.
그지?
아니, 오른쪽 하나 더 있는데?
네.
자, 우리 서클 가야 되네.
연막 쪽, 연막.
연막 없나, 우리?
있어요, 있어요.
왼쪽 차 쪽에 하나.
폭탄 다 깎여, 일단.
4대 3인데?
아, 제발.
안 보여, 애새끼들.
하나 여기, 하나 여기, 하나 여기.
능선에 있는 건데?
아직 끝자락에.
와, 뭐, 쟤 뭐야. 어, 폭폭폭폭폭폭폭폭폭!
아, 뭐야. 연막인 줄 알았어.
아이씨, 뭐.
아, 큰일 났네, 이거.
아, 잠깐, 아, 나?
얘들 각 벌렸는데? 아이고.
이거 어떡하냐?
아, 조졌다.
잡아야 되는데, 저 오른쪽 잡아야 되는데, 저 완전 풀 질렀는데, 저거? 지영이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, 오른쪽?
아, 안 죽어, 쟤. 뚝배 맞췄는데?
잡아줘야 되는데.
잡아주고 싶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연막 패스, 연막 하나 좋았어, 일단.
아까비.
못 살리지, 이거.
아, 뛴다.
뛴다. 오른쪽, 왼쪽, 왼쪽. 개피, 개피!
아,
아이고.
형, 제 쪽에 연막 있어요. 제 거 연막 있어. 제 거 연막 있어. 형, 제 거 연막 있어. 이거 먹어야 돼. 엎드려야 돼.
아, 왼쪽 붙었네.
아, 왼쪽 붙었다.
아, 이거.
와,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
나는 양념치킨, 나는 후라이드 치킨, 모두 많이 줘. 아줌마.